지난 주말에 출시된 스레드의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전 세계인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트위터 인수를 통해 자신만의 세계를 꿈꿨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회장이 최근 들어 가장 곤혹스러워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저커버그에게 격투기 대결을 벌이자고 하는 등 갖가지 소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를 주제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의 한상춘 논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미국 증시 어제 이어서 오늘도 6월 CPI를 기다리는 장세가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 그 한국에서는 에코프로 주식 그리고 미국의 월가에서는 지금 새롭게 관심사로 오는 스레드, 이것이 최대 관심사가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예. 예.
오늘 그 한경의 일면톱에 마침내 여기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 공매도 이긴, 이게 증권사와 자산운용사죠.
예.
공매도 이긴 개인 투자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은 Fed에 대비해서 시장에서 이기고, 그다음에 국내에서도 증권사라든가 자산운용사의 어떤 예측 대비해서 시장에 한국경제TV 시청자분들이 이기는 이런 모습이 지금 모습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중간 제목에 하락에 베팅했던 자산운용사들 대형 자산의 곤혹을 치르고 있다 하는 이런 얘기인데요.
예.
아무래도 그 이면에 있어서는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라든가 그다음에 유튜브라든가 이런 쪽에서 아주 즉각즉각 전해주는 모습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가들이 굉장히 굉장히 그 경제 지식이라든가 증권 지식이 높은 상태에서 이런 상황이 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발빠르게 아마 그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뉴욕의 현지에서 글로벌 마켓을 김정호 사장님께서 해서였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국내에 관련돼서 선도하는 것 같아요.
예.
아시겠습니다는 한국경제TV를 통해서 그런 내용들을 좀 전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월가에서는 가장 관심이 스레드와 함께 미국 시간으로 오늘 발표되는 6월 그 CPI 이 문제죠.
예.
근데 이게 크게 안정될 것이다 하는 이 측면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미국 증시에 사실 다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실 미국의 CPI이긴 하지만 글로벌 중앙은행이 Fed 역할이고 향후 통화정책이 사실 증시의 가장 관심사가 되다 보니까 미국의 CPI는 세계 증시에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안정되니까 호재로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 증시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다우존스 지수가 비교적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나라의 코스피 지수가 40포인트 넘게 급등했거든요. 여러 가지 의미 있긴 합니다는 대만의 TSMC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 그러면 삼성전자라든가 우리나라의 실적도 삼성전자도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죠. 이런 것이 하반기에 대형주, 지금의 우리나라의 Magnificent Seven이라 하는 이런 대형주들의 주가가 올라가지 않겠느냐는 기대에 의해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다시 대형주를 사게 되고 이렇게 코스피에서 대형주 차지하는 비중을 볼 때에 코스피를 끌어올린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부 사람이 이렇게 그 3분기에는 7월에는 조정이 임박했다, 본격 조정이 임박했다 하는 것을 무색할 정도로 어제 국내 코스피 지수가 강하게 올랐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그 시장에서는 증시 이상으로 관심이 됐던 것이 외환시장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2월 CPI가 크게 안정된 거로 나오다 보니까 달러 인덱스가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달러 약세가 되는 거죠. 아마 정은기 부에게서 달러 인덱스를 보여주시겠습니다만 한때 104까지 가는 것이 지금 101대대로 달러가 인덱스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좀 101.7이죠.
예.
여기에 이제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104까지 갔던 겁니다. 단계 급락하는 모습이 바로 6월 CPI가 많이 떨어질 것이다 하는 그 대목이 증시뿐만 아니라 외환시장에 반응해서 그렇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일본은행에서 YCC 하루 환율 변동폭의 상향을 좀 조정하지 않겠느냐는 이런 소식이 결과적으로 한편으로 달러 인덱스 떨어져서 달러 약세되는 성에 자, YCC 상향 조정하면 통화정책 변하지 않느냐 일본은. 그러다 보니까 엔화가 강세가 돼서 오늘 엔달러 환율은 한때는 이게 145엔을 넘었습니다는 지금 140엔 내외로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예.
어제 그 원달러 환율도 많이 떨어졌죠. 달러 인덱스에 이렇게 소비자 물가가 안정될 것이다 반영해서 달러 인덱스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원달러 환율이 1,300원 밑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도 외환시장에 관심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지금 뭐니 뭐니 해도 월가에서 보면 사실 그 최대 관심이 스레드가 사실 트위터를 가입자 수를 완전히 뛰어넘을 것이냐, 그것도 한 달 안에 뛰어넘을 것이냐 하는 것이 최대 관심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자, 방금 말씀해주신 스레드, 사실 지난주에 출시된 만큼 워낙 기간이 짧아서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시청자 여러분한테 미리 말씀드리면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전문가도 그렇고 저희 것처럼 이렇게 문외한도 그렇고 배워가면서 전해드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전문가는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이것을 위해서 미국에서 어제 그 시청자분이 스레드가 뭐냐 하는 쪽에 문의가 있어서 논문을 갖고 이거 공부하면서 이렇게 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은 해설하겠지만 이쪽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다 하는 걸 말씀드리는데요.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는 이 스레드가 출시, 현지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 5일에 출시했다 그러죠.
예.
그래서 출시 103시간 만에, 103시간은 하루에 24시간이니까 며칠입니까 이게? 그래서 딱 한 4일, 5일 정도, 5일도 못 쳐서 지금 가입자 수가 1억 명 돌파했다 해서 이 1억 명 달성하기 시각이 아마 전례가 없을 정도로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5일 정도죠. 예.
그 과정을 한번 잠시 말씀드리면 챗GPT가 가장 그동안 짧았었는데요. 1억 명 돌파하는 게 2개월 걸렸고요.
예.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한때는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완전히 엎을 것이다 하는 것이 틱톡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틱톡도 1억 명이 가입하는데 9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스레드와 함께 같은 회사이기 때문에 많이 얘기 나오는 인스타그램도 2년 반이 걸렸거든요. 무엇보다도 이런 것이 이렇게 화제가 되다 보니까 보통 이제 가입자에서의 초기를 끌을 때는 유명인들이 어떻게 이 흐름을 가져갈 것이냐 하는 측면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유명인들을 많이 세우는데요. 광고도 그렇고요. 예, 오프라 윈프리, 뭐 아시겠지만 미국에서 여론을 주도하는 분들, 그다음에 IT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어 지금 뒷전에 있지만 그래도 세계 IT라든가 이쪽 분야에서는 가장 아마 그 스티브 잡스와 함께 가장 유명하신 분이 이제 빌 게이츠 아니겠습니까?
예.
이분들이 속속 가입하면서 대부분 다 이 스레드의 가입자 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단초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레드의 유입하는 이런 가입자 수를 보면 그 구성 내용을 볼 때 트위터 이탈자가 많이 차지한다 하는 상태에서 일론 머스크의 심령을 건드린다 이렇게 보기도 했고요.
예.
우리가 보면 저도 이제 이 논문을 보니까 소셜 네트워크의 그 이렇게 데스밸리, 우리가 스타트업이라든가 해서 데스밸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한 1억 돌파하고 주춤한다랍니다. 근데 지금 1억 돌파하고 난 이후에도 이 가입자 수가 계속해서 많이 증가하고 있다 하는 측면에서 사실 미국에서 보면 벌써부터 기존의 소셜 네트워크와 관계없이 굉장히 성공 가능성이 높다 하는 쪽으로 밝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가입자 수가 빠르다 보니까 그동안 대수의 법칙이라든가 10의 법칙이라든가 황의 법칙이라든가 모든 기존의 가입자 수의 증가 속도와 관련돼서 이론을 깨서 보는 새로운 뉴노멀 이렇게 가입자 수의 법칙이 새롭게 나오고 있다. 이건 아마 나중에 정리될 겁니다. 학자들 사이에.
예.
그래서 기존의 대수의 법칙 다들 아실 겁니다. 10의 법칙, 황의 법칙 모두가 깨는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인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스레드, 왜 스레드로 이름을 지었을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내용들도 같이 얘기해 주시죠.
네, 워낙 뭐 출시된 지가 지금 뭐 현지 시간으로 이렇게 5일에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아주 생소하신 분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저도 마찬가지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논문을 통해서 또 일부 언론에서 얘기 나왔던 것을 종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영어 단어 우리 시청자분이 이렇게 글로벌 뉴스 같은 거를 영어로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이 언어의 의미는 다 아실 거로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한국말로 실, 우리가 이렇게 바느질할 때 실, 맥락, 꿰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현명하신 시청자분, 이 분야에 앞서가는 사람은 왜 스레드를 지었을까? 또 스레드가 어떤 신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인가를 대충 감을 잡으실 거로 봅니다.
예.
그런 과정에서 이번에 저커버그가 내놓았던 신규 SNS는 트위터의 대항마다.
이거에 대해서 저커버그는 사실 새로운 신규 서비스이기 때문에 왜 미국의 언론들이 트위터의 대항마다, 트위터의 대항마는 트위터가 잘 나가면 자 신규 스레드가 잘 나가겠습니다는 트위터가 잘 안 나가면 제약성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본인 저커버그는 상당히 불만이다 하는데 가입자 수가 트위터에 이탈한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이런 쪽에 얘기가 듣는 것도 아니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정작 본인은 싫어한다입니다. 근데 이게 앞으로 확장성이 상당히 높은 것은 이미 기존의 가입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아시겠습니다는 이 메타 같은 경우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가장 전문적인 거지 않습니까?
예.
젊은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페이스북 지금 가입자 수가 30억 명, 그다음에 인스타그램이 20억 명 정도인데요.
예.
그래서 향후의 확장성이 높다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됐고요. 그다음에 트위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결점을 극복했다 하는 측면에서 트위터와 비교해서 시청자분한테 이렇게 아시겠습니다는 이 microblogging 이렇게 웹으로 해서 게시물 한 개당 500자로 이렇게 확장시켰다 합니다.
예. 예.
근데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트위터 같은 경우는 280자니까 사실 영어의 한 단어 수를 이렇게 생각한다면 굉장히 이렇게 아무리 축약해서 얘기한다 하더라도 저도 사용해 봤습니다는 굉장히 제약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것을 좀 500자까지 확장시키고 그다음에 요즘 동영상 게시물이 많죠.
예.
그래서 사진 10개를 그리고 비교적 오랫동안 5분까지 게시할 수 있어서 트위터가 갖고 있는 저런 280자 제형 동영상 2분 20초로 제한했던 그동안 불편한 사항을 극복했다는 측면에서 향후에 이렇게 트위터에 대응만을 하지만 그걸 트위터보다 월등히 뛰어날 것이다 하는 이런 예상들이 나온다고 보였습니다. 그리고 가입에 대한 가입 요건입니다. 인스타그램이 지금 가입자 수가 이렇게 20억이 넘습니다. 이 이용자가 추가 정보 없이 이런 추가 로그인이든가 뭐 추가 정보 없이 스레드에 가입할 수 있어서 향후에 이 분야에 굉장히 신기록을 경신하지 않겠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됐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스레드 출시 이후에 지금 연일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가장 곤혹스러운 사람이 누굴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뒤쪽에 있는 일론 머스크 회장 아니겠습니까?
네, 일론 머스크의 옆쪽에 그림이 그려서 이제 상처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예.
저커버그랑 사실 그 주식 대결, 격투기 대결을 안 했습니다는 벌써부터 이렇게 옆에 이렇게 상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만큼 상처가 많이 나고 있다 이렇게 보셨습니다.
예.
2006년에 그 출시됐던 트위터, 지금 가입자 수가 한 3억 5천만 명인데요.
예.
지금 스레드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 가입자 수가 급락세라 합니다. 이탈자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스레드의 가입자 수가 급증해서 과연 이 얘기도 나옵니다. 이달 내 이달 내, 한 달도 안 되는 거죠.
음. 예.
저 3억 5천만을 돌파할 것이다. 이런 것도 굉장히 그 가입자 수의 3억 5천만 한 달 내에 돌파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겠습니다만 그만큼 가입 속도가 빠르고 스레드가 트위터의 가입자 수의 급락세가 더 빠르기 때문에 겹쳐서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만일 이런 기록들이 사용된다면 결국 머스크의 최대 수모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트위터 입장에서 일론 머스크가 주도해서 결국은 저커버그가 하는 메타의 신규 서비스에 해당되는 스레드와 관련해서 각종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지적재산권 문제, 뭐 트위터에 이탈한 직원들이 결국 스레드를 만들지 않느냐, 엔지니어링으로.
예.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메타 입장에서 저커버그라는 관점에서는 자, 스레드를 만드는 사람이 트위터 출신 엔지니어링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노동법을 한번 봤습니다. 미국은 근로자의 이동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의 이탈자들은 누구냐? 사실 트위터를 적대적 인수한 일론 머스크가 절반 이상을 해고시키겠다. 그러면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들이 뭐냐? 노동이동의 자유가 됐으니까 설령 사실 스레드의 주요 개발자가 된다 하더라도 미국의 법상으로는 그렇게 문제가 없다. 그만큼 뭐냐? 미국의 노동법을 검토를 하지 않았겠느냐? 그만큼 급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급하다. 이런 입장이 지금까지의 이렇게 스레드와 관련된 트위터의 대항 차원인 차원의 현황이다 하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앞서도 얘기했지만 저커버그와 일론 머스크 회장의 주짓수 대결 굉장히 화제가 됐었습니다.
네.
예, 실제로 뭐 이뤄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격투기 대결은 사실은 이번에 스레드와 관련돼서 이게 나온 얘기는 아니고요.
예.
저도 이렇게 국제뉴스를 다루는 입장, 이런 입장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저커버그와 브라질의 주짓수, 이게 브라질의 격투기죠.
예. 예.
주짓수 대결에서 굉장히 좀 격하다 아닙니다. 어떻게 이렇게 저커버그가 브라질의 그 지역대긴 하지만 이 주짓수 대결에서 이렇게 우승했을까? 그런 측면이 굉장히 question을 그렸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아주 익스트림 스포츠라든가, 그래서 지난번에 이렇게 타이타닉 관련돼서 돈 있으신 분들이 돈에 대해서 풍부하니까 돈에 대한 한계 효용 체감 법칙이 적용되다 보니까 결국은 익스트림 스포츠에 대한 타이타닉 생명의 위험을 걸고 사실 그런 거라든가 이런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또 돈에 대해서 한계 효용 가치가 높다 보니까 우리가 넥스트 소사이어티에 대한 스페이스 X라든가 이런 지구 이외에 아주 이렇게 새로운 산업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관심들이 높다.
예. 예.
그리고 조금만 성공 가능성이 있으면 돈에 대한 한계 현금 가치가 줄어들기 때문에 왕창 돈이 몰리는 그런 쪽에 지금의 사실 글로벌 자금의 행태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스레드에 대한 관심도 높은 것도 새로운 사람, Next Alpha Riding Industry, Alpha Riding Industry. 자, 지금의 콜린 크라이크의 산업 분리에서 보지 못하는 새로운 산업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extreme에 대한 스포츠든 extreme에 대한 투자 기회든 이런 쪽에 관심이 높은 상태에서 동일한 맥락에서 볼 수 있지 않냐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느닷없이 extreme 스포츠에 대해서 얘기했던 것은 이 브라질의 격투기에 대해서 아마 지커버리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결국 하는 것은 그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지 않냐 생각하는데요.
예.
원래 일론 머스크는 남이 잘 되는 걸 칭찬합니까? 아니면 시기 질투합니까?
<laughs> 예, 트위터로 뭐 농담을 자주 하더라고요.
그러게요.
예.
사실 상당히 신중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는 저커버그가 주짓수의 대결에서 우승했을 때 일론 머스크가 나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 스레드와 문제가 됐을 이전서부터 이 대결 얘기가 나왔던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현지 시간은 5일 이 스레드가 나와서 굉장히 저커버그가 일론 머스크가 더 부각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론 머스크의 과거의 언행을 붙어서 세계 대결에 해당되는 사실 브라질 주짓수 격투기 대결이 얘기 나오는 거다 하는 얘기를 하는데요.
예.
사실 그런 각도가 지금의 일종의 노이즈 마케팅이 돼서 누가 이것이 노이즈 마케팅이 잘 될 것이냐 하는 측면에서는 역시 이 저커버그가 노이즈 마케팅에도 성공하고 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노이즈 마켓에 그동안 달인이다 해서 그동안 테슬라라든가 트위터라든가 스페이스X라든가 이런 측에서 자기 자신의 이렇게 노이즈 마케팅에 성공한 측면, 관심사를 증대시켜 성공한 측면이 이번에는 역공을 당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쪽에 얘기들도 나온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도 만약에 주짓수 대결의 격투기에서 일론 머스크와 저커버그가 대결한다.
예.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자연스럽게 월가 입장에서는 사실 저커버그가 압도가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측면의 얘기가 나오는 것은 역시 선수는 선수입니다. 아마추어랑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실제 대결 오면 사실 트위터가 앞으로의 운명을 예견한 것과 마찬가지로 일론 머스크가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완패당할 것이다 하는 이런 측면이 나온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많은 connotation을 갖고 숨은 뜻을 갖고 그렇게 월가에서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자, 하지만 스레드가 앞으로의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의심하는 그런 시각들도 있습니다. 순조롭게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네, AI가 이렇게 이게 할 때도 같은 맥락을 말씀드렸습니다는 AI보다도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지금 막 태어난 엄렁설에는 막 태어난 green shoot 단계다.
예.
이렇게 봄날에 푸릇푸릇한 이제 팍 태어난 이렇게 푸릇푸릇한 독이다. 이것이 사실 다시 시들 것이냐, 옐로우 위스가 될 것이냐, 아니면 성공해서 정말로 풍성한 가을이 될 것이냐 하는 측면은 이런 문제를 극복해야 되지 않냐 생각합니다.
예.
역시 아무리 이렇게 해도 신규 소셜 서비스 하더라도 소셜 서비스가 갖고 있는 이렇게 문제, 그건 뭐 트위터가 갖고 있는 문제와 똑같죠.
예.
이런 것이 사실 허위 정보 문제라든가 혐오 표현이라든가 불법이라든가 아동 착취라든가 책임성 없는 정보를 툭툭 튀어 나오게 하는다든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사실 앞으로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보는 것은 메타가 특히 저커버그가 무엇보다도 소셜 네트워크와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보다도 가장 이렇게 전문가거든요.
예.
인스타그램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누구보다 경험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대해서 정말로 공적 대화로서 개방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철저히 진리를 관리하겠다. 얼마큼 관리할지 모르겠습니다는 이 입장을 스레드가 내놓기 전서부터 그 문제에 대해서 사전에 인식하고 스레드를 이렇게 출시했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많이 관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셜 네트워크의 지속성 문제입니다.
예.
우리가 첫 번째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게 내놓을 때 이게 영원히 올라갈 것이다 하는데 새로운 아이디어에서 신규 소셜 네트워크를 내놓으면 기존 것이 죽어버리는 이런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value상에서는 대화의 공간, 대화 공간이기 때문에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튜브도 가입자가 많습니다는 저게 상장될 때는 무슨 value가 있겠느냐. 자, 홍앵커랑 나랑 유튜브 전문 채널에서 방송 출연자에게는 사실 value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한때는 가입자가 많아서 뭐 상장할 때 뭐 얼마 하다가 가입자 수가 줄고 줄고 되면 자, 출연진자 그런 것은 바로 다른 데 나가면 되지 않느냐.
예.
그럼 뭐 본래 내적 가치가 뭐냐. 그래서 한때는 뭐 조 단위로 얘기하다가 지금 뭐냐 천억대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이렇게 소셜 네트워크라든가 유튜브라든가 갖고 있는 내적 가치가 진짜 뭐냐, 내적 가치가 뭐냐 하는 측면에서 결과적으로 보면 새로운 신규 서비스 나오면 과연 이것이 결과적으로 보면 스레드가 죽지 않겠느냐 이런 문제를 극복해야 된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이 저커버그는 과거의 정치권과 같이 이렇게 갈등을 빚은 소위 techocracy 문제가 있거든요.
예.
이런 전례가는 어떻게 극복할 것이다 하는 이런 문제점과 향후의 스레드의 발전 가능성에 있어서 지적하는 이런 지금 신규로 나오는 논문들의 얘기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결국 중요한 거는 수익성일 것 같습니다.
네.
메타, 과거 메타버스 사업 때문에 한번 흔들렸던 만큼 이번 사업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수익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캐시 플로우 상황에서 지금 충분하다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논문에서 이렇게 보면 두 번째는 그래도 기업이기 때문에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결국 향후의 지속 가능성에 있어서는 수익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예.
일단 컨텐츠를 강화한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가 갖고 있는 가짜뉴스라든가 혐오스라든가 아동 착취라든가 성 문제라든가 이런 걸 줄이겠다. 컨텐츠 강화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보면 초기에 신뢰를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 기존의 선입견, 잘못된 선입견을 구축하지 못할, 깨지 못할 때는 신규 소셜 네트워크로 분류되는 스레드 죽는다 하는 측면에서 초기에는 이런 문제에 집중하겠다.
예.
광고 수익 안 하겠다. 그래서 일종의 데스 밸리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는 전체적으로 보면 10억 명이 증가할 때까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익에 대해서 특별히 이렇게 신경 쓰지 않겠다는 입장을 해서 이 또한 신뢰를 얻는 방안으로 가입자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예.
그런데 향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신뢰 구축하고 가입자 10억 되면 자연스럽게 광고가 들어오는 거죠.
예.
그래서 광고에 대한 수익은 어쩔 수 없이 가져갈 수밖에 없다 하는 측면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신규 서비스라든가 유튜브에서 공통으로 얘기하는 유료 컨텐츠 사업 같은 거 이런 것도 같이 가서 되지 않느냐.
예.
그러면 자체적으로 사실 수익을 확보해서 스레드가 번창하지 않겠느냐 하는 측면인데요. 그중에서도 폭발성을 갖고 있는 것이 결과적으로 10대, 20대 세대들이거든요.
그렇죠.
이 폭발적으로 갖고 있는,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10대, 20대를 할 수 있는 이벤트 행사를 준비하고 있다 해서 지금까지 나온 출시에 나와서 비록 5일 정도 되지만 지금까지 나온 아주 주도 면밀한 입장, 소셜 네트워크가 갖고 있는 맹점을 다 극복하는 이런 측면에서 주도 면밀한 이런 일정을 가져가는 로드맵을 갖고 가는 점을 그래서 이 스레드에 대해서 비교적 밝게 보는 어떤 근거다 이렇게 됐습니다.
네. 끝으로 참고해서 같이 보면 좋을 국내 뭐 종목이나 섹터들도 있겠습니까?
네, 그냥 자막을 통해서 이건 뭐 하나의 사례니까 메타의 직접적인 파트너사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국내 증시에서 스레드의 영향을 받는 거죠.
예. 예.
플레이디라든가 와이즈버드라든가 메타의 주요 파트너고, 그다음에 이임넷이라든가 엔비티라든가 간접적인 이런 모습인데요.
예.
지금 국내 증시에서는 이게 자막을 돌려가지고 이 클럽하우스의 사태가 재현될 것이냐 하는 이 문제가 관심인 것 같습니다.
예.
아마 클럽하우스의 재현 사태 문제는 음성을 기반한 소셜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그래서 그때 오디오 플랫폼 개발한 아고라든가 엘타 그룹들이 굉장히 이렇게 혜택을 받았습니다.
예.
결국 나중에 관심도가 떨어지면서 굉장히 그 주가가 떨어졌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스레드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는 한국의 음성 기반한 클럽하우스의 사태 같은 거는 이렇게 재현될 가능성이 적지 않느냐. 그만큼 준비를 많이 했다.
예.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예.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도 배워서 비전문가 입장에서 얘기한다. 근데 시청자분이 궁금한 사항이 많기 때문에 이 방송에서는 제가 공부해서 말씀드렸다는 사항을 이 분야의 전문가들한테 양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메타의 스레드를 주제로 얘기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한국경제신문의 한상춘 논설위원이었습니다. 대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